안녕하세요, 오유입니다. 저희 아이들은 여름이 되면 유독 땀띠가 나요. 그래서 오늘은 땀띠에 간지러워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땀띠스프레이 만들 거예요. 소독용 에탄올을 용기에 충분히 뿌려서 건조해주세요. 편백워터는 항균, 항염, 뭐 진정 등에 좋아서 베이스를 편백워터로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지에프와 에프지에프를 넣어줄 예정이에요. 이 성분들은 주름 개선으로 기능성 성분으로 넣기도 하는데 피부 재생을 도와주기 때문에 여름철에 지친 피부나 이렇게 땀띠가 올라온 피부를 빠르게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지에프와 에프지에프를 두 가지 다 넣어주었습니다. 감초 추출물은 땀띠에 간지러워하는 데 효과가 있어서 꼭 넣어주는 성분이에요. 그리고 보습제인 내추럴 베타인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방부제 나프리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라벤더 에센셜 오일과 티트리 에센셜 오일을 넣어서 이 피부 트러블을 빨리 잠재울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이제 뚜껑을 닫고 흔들어서 잘 섞어주세요. 오늘 만든 이 스프레이는 사실 땀띠뿐만 아니라 여름철인 지금 제가 미스트로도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스프레이예요. 여기 들어간 성분들을 보면 재생, 진정, 보습 성분이기 때문에 여름철 한철 안에 미스트와 땀띠 스프레이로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즘은 하루하루 너무 바쁜 나머지 떨어진 제품이 많은데 만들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마트에 가서 샴푸 성분을 보고 고민하다가 결국엔 못 샀어요. 그래서 샴푸는 결국 못 사고 제가 선택한 것은 도브 비누를 사서 왔습니다. 물론 샴푸로 최고는 아니지만 성분은 괜찮은 편이에요. 저는 요즘 시험 삼아 다른 비누로도 샤워를 해보는데 정말 멘톨 소금 비누가 시원해요. 멘톨 소금 비누로 샤워를 하면 시원함이 오래 가더라고요. 샤워 필수템으로 요즘에는 매일매일 꼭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기온이 정말 장난 아니죠? 저는 벤토나이트 비누로 이중 세안을 하고 있어요. 피지 분비는 온도 일 도에도 차이가 크다는데 요즘은 체감온도 삼십오 도를 육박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거즈 손수건으로 T존을 이중 세안 해줄 때도 있어요. 생각보다 효과가 세서 살살 문질러야 돼요. 시나몬 팅쳐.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저층이라서 벌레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제가 시나몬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벌레 퇴치로 뭐가 좋을까 생각했어요. 마트에 가서 병이 예쁜 소주 한 병을 사왔습니다. 소주로 시나몬을 팅처해서 천연 벌레 퇴치를 만들어야겠어요. 양이 얼마 되지 않네요. 소주가 모자랐어요. 그래서 이번엔 아주 넉넉하게 당금 소주를 샀어요. 알코올 도수도 더 높은 걸로요.
며칠 후 우려낸 색이 진해져서 이제 사용해 보려고 해요. 커피 필터지로 시나몬 팅처를 걸러주었어요. 그리고 병에 시나몬과 소주를 더 부어두었습니다. 이 시나몬 팅처는 벌레 퇴치뿐만 아니라 청소 소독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대신 하얀 침구 등에는 뿌리지 마세요. 얼룩이 질 수 있거든요. 분무기가 막힐까봐 거른 시나몬 팅처를 분무기에 담았어요. 그리고 방충망 등에 이 시나몬 팅처를 뿌려서 벌레가 기피할 수 있도록 어, 자주자주 뿌려주고 있어요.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